네, 이번에 볼 거는 저항 추진인데요. 저항 파트고, 그때 과제로 나갔던 게 잉여 저항 계수만 먼저 구해가지고 선체 설계 안에 유효 동력을 추정을 하는 것까지 하라고 했었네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잘 하신 것 같은데, 우선 평가 기준은 그래서 CR 계산하는 과정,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CR이 이상한 범위에 있지 않나 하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혹시 동력 단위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도 좀 검토를 했어야 되고, CAA 계산을 할 때 원래 제가 의도를 했던 거는 여러분들 선박에 건현은 이미 나왔잖아요. 선폭도 나왔고, 그러면은 전면 투영 면적을 구할 때, 수면 위로 투영 면적을 구할 때 아랫부분은 건현 곱하기 선폭으로 네모가 나오는 거고, 위에는 참조 호선 상부 구조물을 그대로 따오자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게까지 한 조는 또 없는 것 같네요. 보니까 하나씩 보시죠. 그러면 여기 이제 저항 간데 엑셀로 냈어요. 결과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설계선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쭉 잘 쓰셨는데, 스피드를 노트라고 해놓고 이렇게 써놓으면은 미터 per sec 같은데, 속도가 실제로 7.4 미터 per sec겠죠? 14.5 노트니까. 쭉 넘어갑시다. 레이놀즈 수 뭐 계산 잘했고, 쭉쭉 넘어가면은, 그래서 궁금한 게 CR이 얼마냐니까, CR이 어디 있니 근데? CR이 0.0006이 0.0006이 나왔네요. 실제로 그 VLCC 배들이 그쯤 나와요, 값이. 그래서 그 여러분들 참조 선형 참고하라고 갖다 드린 배 하나 있죠. 그 연구용 선형인데 그 배 저항 실험 실제로 하면 CR이 0.6 정도가 나오거든요. 아마 잘 보이시겠지만 0.6 정도가 나와서 제가 봐도 아마 계산하면 0.6이 맞는 것 같다, 0.6 내외가 맞는 것 같다 싶고요. 그 다음에 CA 뭐 이거야 그냥 배 길이 갖고 구하는 거고, 정면 투영 면적 뭐 어떻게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상세한 설명이 없어서 <laughs> CAA 계산은 그거 바탕으로 했대요. 그 다음에 CTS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최종적으로 P는 여긴 마력 단위로 했는데 킬로와트 단위로 해주면은 9000킬로와트 정도 나와요. 9000킬로와트 정도. 그 다음에 저항 날을 봅시다. 그러면은 잉여 저항 계수를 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CB가 0.8 초반이니까 slender hull이다 라고 해가지고 저항 해석을 했는데 아마 거의 모든 조가 저기 화물칸까지 고려하면은 CB가 뚱뚱해질 거예요, 배가. 그래서 그때부터는 비대형 선박으로 아마 계산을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런 거 쭉쭉 넘어가시고, 예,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저항 추진 했으니까 여기서 왼쪽에 있는 표는 그거예요. 여러분들 실제 배 형상이 안 나왔을 때 기준으로 갖다가 대충 다른 요소를 넣어서 계산하는 거고, 실제로는 얘를 직접 구해야 되죠. 배에서 왼쪽에 있는 것들. 그 다음에 뭐 쭉 가시면은 다 했을 때 뭐 쭉쭉 나오고요. 프로듀스가 0.162 하면은 뭐 0.62 그렇게 이해가 되네요. 네, 그래서 값이 여기서도 0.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정도가 나왔어요. 그럼 걔로 계산을 하면은 되는데 CF 계산됐고 뭐 CA 계산이 이건 또 이상한 걸 써왔네요. 이런 거 쓰지 말고요. 저항 추진 책에 보면은, 이거 제가 따로 얘기를 하지 않았나? 저항 추진 책에 보면은 그 ITTC 1978식 기준으로 하는 게 있거든요. LWL인가 뭐 가지고 하는 거. 제가 암만 봐도 이 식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식 쓰지 마세요. 왜냐면은 그 ITTC 1987이라는 1978 요게 어떤 그 우리끼리 정한 약속이거든요. 이거를 표준으로 한 건데 여러분들 저항 추진 책 보시면은 거기 안에 그 CA 구하는 식이 그래서 뭐를 쓴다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거 나오기 전에 그냥 사람들이 임의대로 쓰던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맞다고 보기가 좀 그래요. 자료 한번 찾아보고 가겠습니다. 보니까는 제가 처음 올린 자료에서는 CA를 표면 거칠기 보정식 저항추진체 참고라고만 썼었으니까는 뭐 여러분들이 저렇게 다른 식 찾아갖고 하는 걸 이해를 이번에는 할 수 있겠는데, 그 이후에 15일날 올라간 자료에는 이런 식으로 수식 써졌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요 수식 기준으로 해석을 하세요. 왜냐하면 저기 하버드식 같은 거는 표준화가 되기 전에 그냥 임의대로 나온 값이기, 표준화가 되기 전에 임의대로는 아니고, 그러니까 완전 막 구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요즘 세상에 맞는 그런 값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쓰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CAA 계산은 뭐 정면 투영 면적을 예상하여 계산했다고 했는데 뭘 어떻게 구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했고요. 그 다음에 CT는 뭐 다 더하면 되죠. 전저항 계산을 하시면 되고, 유효 동력이 그래서 8000kW가 나왔어요. 생각보다 아까 CA 계산이 다른 식을 넣어서 그런 것 같네요. 한 9000kW 정도가 제가 보기엔 맞는 값 같아요. 그 다음에 다조인데 저항 다 뭐 비슷하게 했겠죠. 쭉 똑같이 따라왔고, 여기서는 이 조는 요거 계산해서 이 값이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0. 좀 확대를 해볼까요? 0.03몇이라고 썼는데 이거는 모형선 스케일에서는 맞는 값인데 실선 스케일에서는 저 값이 안 나와요. 그래서 또 이상하게 여기에서는 제대로 된 값을 계산을 해서 넣었거든요. 근데 여기 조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CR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값이 좀 커요. 뭐 물론 계산 제대로 했다 하면은 제가 별로 할 말은 없긴 한데 이게 결과가 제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CR이랑 좀 범위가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꼭 다시 검토를 해보세요. 이거는 값이 제가 보기에는 너무 뭔가 문제가 있어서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투영 면적 계산은 되게 잘했는데 여기서도 그러니까 여기 아랫부분 있죠. 흘수선 위에는 투영 면적 가능하면 위에 갑판 위 상부 구조물은 그 참조우선 그대로 쓴다고 해도 밑에는 가능하면 여러분들 배 기준으로 계산을 해주는 게 맞겠죠. 어쨌든 계산한 방식은 제가 보기에는 되게 그래도 노력해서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최종적으로 결과 계산을 하면은, 그래서 이 조는 지금 값이 좀 크게 나온 게 제가 보기에는 CR이 크다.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한번 다시 잘 검토를 해보시고 이 정도 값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선형 관련해서 조 3개 거 결과를 해설을 해드렸고요. 평가 기준은 CR이 잘 계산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까 그 좀 크게 나온 조 있죠. 뭐 1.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나온 조, 거기도 계산 과정을 다시 검토는 해보시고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이번에 점수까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뭐 이 정도 값이 나와야겠다라는 생각은 있는데 그렇다고 그 조가 계산한 게 틀렸다라고 바로 얘기할 <laughs> 건 아니라서 꼭 다시 한번 검토를 하는 거를 제가 제안을 드리는 거지 그게 맞았다 틀렸다 얘기는 이번에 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유효동력 단위에 오류 없는지, 뭐 전체적으로 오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모든 조들이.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할 때 좀 신경 써주셨었으면 했고, 그 다음에 CA 계산은 이번에는 상관없는데 다음번에는 꼭 ITTC 1978식 따라가지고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저항 추진 하시는 양반들은 숙제는 숙제대로 하고 아마 추진기 해석이랑 뭐 엔진 동력 해석 그게 숙제로 나왔을 텐데 가급적 그걸 할 때 새 선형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하세요. 그거 새 선형 필요 없나? 엔진 해석은 선형이랑 상관없죠. 엔진 NCR 구하고 하는 거는 배 길이 가지고 지금 1차 추정하는 거니까 선형 나오기 전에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항이랑 뭐 실제 프로펠러 설계 같은 거는 새 선형 나오고 하겠죠. 잠깐만요. 과제 20일날 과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이게 20일날 과제 파일인데 보시면은 일반 배치는 뭐 필요 없고, 선형에서 선형 설계안을 내면은 선형 도출 후 저항 추진이 할 일이 있어요. 저항 추진 파트에서 선형 도출 후 아까 얘기한 새 선형 A가 나온 다음에 할 게 있고, 그 전에 이거 뭐야? 동력 조건은 여러분들이 먼저 추정할 수 있거든요. NCR 자료를 이용해서 14.5노트일 때 동력이 얼마가 필요한지 NCR로, 그 다음에 회전수 얼마가 되는지 그 동력비의 3분의 1승 그거 가지고 추정을 하시고, 그 조건에 대한 최적 지름은 먼저 계산할 수 있어요. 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형이 나오든 말든 들고는 계시되 추진기 여기 선형 도출 후에는 이제 새로 해야 돼요. 그 잉여저항계수랑 CA 다시 계산하셔갖고 유효동력 구하시고 그 다음부터 요거 이제 일을 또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4월 20일 과제도 보면은 선형 도출 후가 있고 선형 도출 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선형 도출을 선형 파트에서 하는 동안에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때 그 동안 할 일이 있고, 선형이 짠하고 나오면 그 다음에 할 일들이 있고, 그렇게 제가 나눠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형 이외의 파트들은 그런 거 확인해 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숙제 전체에 대한 설명은 다른 독립된 파일로 하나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저항 추진도 여기까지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